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미국 시민권을 받고 후기를 남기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영주권을 받은 지 오 년이 지나서 고민 끝에 신청하기로 마음을 먹고 USCIS 웹사이트에서 혼자 접수를 했습니다. 신청을 해서 시민권 선서를 하는 데까지 총 칠 개월 십이 일이 걸렸더라고요. 여러 가지 정보를 공유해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점, 궁금하셨던 것들 정보를 어, 함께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한 일은 USCIS 웹사이트를 통해서 엔 사백이라고 하는 어, 애플리케이션을 작성하는 것이었습니다. 큰 어려움 없이 혼자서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읽어보시면서 하시면 변호사 도움 없이 하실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총 비용은 칠백십 불이 들었습니다. Credit card로 비용을 지불하였습니다. 아, 타임라인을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어, 유월 이십일 일 날 어, 엔 사백 애플리케이션을 작성했고 온라인에서 submit 버튼을 누르면서 칠백십 불을 냈습니다. 가장 아래 단에 어, case history에 어, 이렇게 나오죠. We received your form N four hundred. 어, 그렇기 때문에 저게 이제 첫 번째 case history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 업데이트된 내용을 보면 어, 삼 개월이 걸린 것 같아요. 유월 이십 일, 칠월, 팔월, 구월, 한 삼 개월 반 정도 됐네요. 시월 구 일 날 We schedule an interview for your form N four hundred. 그러니까 시월 구 일 날 너의 인터뷰 날짜가 잡혔다라는 업데이트를 온라인상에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업데이트는 어, USCIS 로그인을 하면 My Account라는 곳에 계속 이렇게 알려주고요. 이메일로도 너의 그 케이스가 업데이트가 있으니 확인하라고 알려줘서 편하게 이메일이 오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맨 위에 이제 case status 그리고 case history 그리고 document라는 게 있는데 document 섹션에 보면 이제 날짜가 있죠. interview schedule 닷 피디에프 이렇게 시월 구 일 날 발급된 게 나옵니다. 이메일로도 오고 우편으로도 어, 날라오니까 뭐 프린트 하지 않아도 어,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어, 간단합니다. 너가 언제 인터뷰가 잡혔다라는 내용이고요. 저는 인터뷰 날짜가 십일월 이십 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에 잡혔습니다. 바로 다음 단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은 이제 어, 인터뷰 스케줄을 받게 되면 이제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있으니까 인터뷰 공부를 하셔야 되죠. 영어 시험도 준비하고 미국 역사에 대한 시험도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는 미국 시민권 인터뷰에 대한 내용을 다루려고 했던 건 아니니까 궁금하시면 어, 코멘트 같은 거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던지 아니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인터뷰가 다 끝나고 나면 당일날 너가 합격했다, 어, 아직 합격하지 않고 보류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답장을 줍니다. 그 자리에서. 어떤 분들은 이름을 변경하지 않은 분들은 당일날 바로 선서식을 해서 어, 세레모니를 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름을 변경했기 때문에 너의 스케줄, 그 oath ceremony에 대한 스케줄을 알려주겠다 하고 어, 집에 돌려보냈습니다. 언제 스케줄이 나오나 되게 궁금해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첫 번째 스케줄이 어, 안타깝게도 십이월을 넘어서 일월 이십일 일 날 오전 여덟 시 반에 잡혔다고 업데이트 상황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너의 스케줄이 취소됐다라고 어, 연락을 다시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답답해하고 있었는데 바로 너의 스케줄이 일주일 미뤄진 이십구 일 날 잡힌다고 알려줬습니다. 왜 갑자기 첫 번째 스케줄이 취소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 취소됐다는 어, 메시지를 받았을 때 너무 당황스러웠지만 그래도 어, 몇 시간 있다가 다시 잡혔다고 와서 좀 안도를 했습니다.
총 타임라인을 보면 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 일 날 USCIS 웹사이트에서 어, 신청을 한 후 어, 선서하는 날까지 계산을 해보면 칠 개월 팔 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제가 이름을 변경해서 선서하는 날이 다른 날이라 이 정도 걸렸고요. 만약에 제가 이름을 변경하지 않았다면 오 개월 안에 어, 미국 시민권을 다 완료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스가 업데이트 됐다고 해서 확인을 했더니 어, 이렇게 Certificate of Naturalization was issued 이렇게 case history의 마지막 날짜가 찍혔고요. 그리고 너의 케이스는 이제 close 됐다고 왼쪽 상단에 보면 나옵니다. 간단하게 선서 날을 어, 요약해 보면 여덟 시 사십오 분까지 오라고 이제 문서에는 써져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모든 사람이 다 모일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뉴저지 뉴워크에 있는 어, Federal Building에서 했는데 우선 Federal Building이기 때문에 들어가기 전에 어, 공항 검색처럼 이렇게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모든 사람들이 들어올 때까지 뭐 일찍 온 사람이든 중간에 온 사람이든 어, 모든 사람이 모일 때까지 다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렸던 것 같고요. 어, 이제 십오 층에 올라가면 제가 가지고 왔던 그 paper와 제 영주권을 제출하고 어, 앉으라고 합니다. 축하한다는 말과 함께. 그리고 작은 어, 미국 성조기를 어, 하나씩 나눠줍니다. 한 하염없이 한 기다리다가 제 생각엔 이백 명 정도가 다 같이 모인 것 같아요. 다 이름을 바꾸신 분들이 하루에 모여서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 모이고 나서 어, 실제 이제 세레모니가 시작하는데 세레모니 전 자체는 한 이십오 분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흑인 여성 판사가 와서 함께 축하한다고 어, 박수를 치고 어, 미국 국가도 함께 부르고 뭐 이것저것 선서식을 하고 마지막에 이제 certificate를 나눠줄 때도 한 명 한 명 호명을 합니다. 이름을 불러주고 나와서 하나씩 받고 다시 자리에 가서 앉습니다. 그러면 어, 두 장의 paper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장은 어, 저의 미국 시민권 증서가 되겠고 바로 뒤에는 어, 이름을 바꿨다는 Petition of Name Change라는 paper가 같이 어, 있습니다. 그래서 USCIS 직원들이 이름과 뭐 생년월일, 스펠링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하라 여러 번 강조를 합니다. 만약에 틀린 게 있으면 오늘 당장 고쳐서 줄 수 있고 어, 확인을 제대로 하지 않고 나중에 집에 돌아가서 확인을 하게 되면 또 엄청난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저도 제 이름의 스펠링을 여러 번, 여러 번 확인하고 어, 이제 잘 받아서 어, 다 같이 이제 박수를 치면서 헤어졌습니다. 여기 보이는 국기들에서 잠깐 말씀드리면 그날 선서하는 사람들의 어, 나라 이름과 어, 이렇게 국기를 다 리스트해 놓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나라 이름을 하나씩 부릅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온 사람들이 일어나서 다 같이 박수를 치고 그런 작은 행사도 했습니다. 어, 코리아라고 불렀을 때 저를 포함해서 한 열 명까지는 안 되더라도 그래도 꽤 계셨던 것 같아요. 뭐 다 같이 일어나서 박수를 치고 그렇게 어, 하는 행사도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십오 층에 올라가면 어, 선서를 직접 하는 사람들은 오른쪽 방에서 기다리고 함께 온 가족들이나 친구들은 다른 방에서 기다립니다. 그리고 행사가 다 끝나면 이제 문을 오픈해서 서로 만나서 같이 사진도 찍고 축하도 할 수 있는 그런 음, 뭐 시간을 이렇게 자유롭게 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세레모니 당일날도 아침 여덟 시 반쯤에 도착했지만 다 끝나고 한 열한 시 반쯤에 나온 것 같아요. 어, 주변에 가시게 되면 주차 넉넉히 어, 생각하시고 들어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진 것 같은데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제가 전해드리고 싶었던 어, 미국 시민권 타임라인이 조금이라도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얼마나 걸리는지, 뭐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공유를 하지 않으면 좀 궁금한 것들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이라도 이런 정보가 궁금하신 점을 어, 궁금하신 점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만약에 어, 시험 보는 것들이 좀 궁금하다 남겨주시면 제가 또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